이런 자리에 조상 묻혔다면 당신 자식 대통령 됩니다. 대통령의 운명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 안녕하세요. 풍수지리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 수많은 사람들 중 단 한 사람, 그 운명의 시작은 과연 어디서부터였을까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노력과 운, 시대의 흐름이 만든 결과라고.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풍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통령이 되는 운명은 우연이 아니다. 조상의 복과 땅의 기운이 만났을 때 비로소 시작된다. 대통령의 조상묘, 그건 단순한 무덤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한 가문의 운명을 다시 쓰는 시작점. 명당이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죠? 명당은 그냥 경치 좋은 곳이 아닙니다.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의 기운이 완벽하게 어우러지는 자리. 그 안에 들어선 순간 운명이 바뀌는 곳입니다. 그럼 대통령의 조상묘는 어떤 곳에 있을까요? 먼저 산에서 내려오는 힘찬 기운. 우리는 그것을 용맥이라 부릅니다. 그 묘는 이 살아 숨쉬는 용맥 위에 자리합니다. 좌측에는 청룡, 우측에는 백호, 양팔처럼 묘를 감싸며 보호해주고 정면엔 넓고 완만한 안산이 펼쳐져 미래의 길을 활짝 열어주고 뒤에는 든든한 주산이 버티고 있어 등을 기댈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 네 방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자리. 바로 그곳에서 위대한 운명이 태어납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기운이 아무리 좋아도 바람이 세면 기운은 흩어지고 물이 빠르면 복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조상묘는 바람이 부드럽게 감싸주고 물이 천천히 돌아 감도는 자리, 즉 기운이 머무는 혈자리에 놓여야 합니다. 이 혈이란 우주의 기운이 딱 한 점에 모인 가장 강력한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자리입니다. 그런 혈 위에 묘가 놓였다면 그 가문의 운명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바뀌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작은 변화로 시작됩니다. 집안의 일이 척척 풀리고 자손들이 공부를 잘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그 기운이 한 사람에게 응축됩니다. 그 사람은 세상을 보는 눈이 남다르고 말 한마디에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며 수많은 경쟁과 선택 속에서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게 바로 대통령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조상묘는 어디에 있나요? 그 자리가 편안하게 감싸주고 있나요? 기운이 머무는, 복이 흐르는 자리인가요? 풍수는 단순한 미신이 아닙니다. 자연과 사람의 조화를 읽는 지혜입니다. 그 지혜는 우리 삶의 뿌리를 다시 돌아보게 하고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자리가 과연 어떤 의미인지 묻게 만듭니다.
대통령의 조상묘. 그건 특별한 한 사람의 출발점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 가능성의 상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는 조용히 흐르는 땅의 기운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풍수는 말합니다. 사람이 명당을 찾기도 하지만 때론 명당이 사람을 기다린다. 그리고 당신이 그 명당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집과 삶에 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기운을 전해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